서울 남부구치소에서 지금 구속 수감이 돼 있죠. 어, 김건희 여사가 잠시 후 열 시에 어, 특검 사무실에 구속 후 처음으로 소환 조사에 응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어, 남부구치소에서 차량을 타고 어, 이동 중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마 조금 있으면 김건희 여사가 특검 광화문, 저희 지금 신통방통 티비조선이 위치한 광화문 인근에 있는 특검 사무실로 도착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해지는 속보에 의하면 김건희 여사가 탑승한 차량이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쯤 법무부 호송차를 타고 서울 남부구치소를 출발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법무부 호송차를 타고 특검 사무실로 지금 이동 중에 있고 아마 출퇴근 시간이 좀 겹쳐서 한 시간 이상 소요되는 상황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이 차인가요? 지금 들어오는 교정본부 차량이 들어왔는데요. 아, 파란색 승합차 교정본부 차량이 지금 막 특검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아마 저 차로 추정됩니다. 아마 저 차에 김건희 여사가 탑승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열 시부터 특검이 소환 조사하기로 했으니까요. 아, 소환 조사에 응하기 위해서 지금 특검 사무실로 들어서는 어, 김건희 여사의 차량, 탑승한 것으로 보여지는 차량이 조금 전 저희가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특검 사무실에 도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김건희 여사 수용번호도 공개가 됐죠. 관련해서 신문 하나 함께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서울신문입니다. 자, 수용번호는 사천삼백구십팔 번입니다. 아, 임의로 어, 어, 부여된다고 하는군요. 비어있는 번호 중에서 어, 지금 임의로 부여되고 녹색 수의를 입고 머그샷도 촬영했다고 합니다. 식사가 제공이 됐습니다만 어, 지금 종일 식사는 하지 않았다라는 얘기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아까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차량이 김건희 여사가 탑승한 차량이 맞다고 합니다. 어, 저희가 추정했는데 아홉, 열 시에 특검 수사가 시작됐고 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아, 아홉 시 오십이 분에 어, 특검 사무실에 도착하는 교정본부의 차량을 어, 확인했습니다. 어, 첫 소환 조사라서 사실 어, 참 그 응할까 하지 않을까. 윤 전 대통령은 지금 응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도 응할까 하지 않을까 어, 많이 궁금한 상황이었는데 일단 응하기로 했습니다. 양지혜 변호사님, 어떤 목적일까요?
일단은 일반적으로 본인이 어떠한 혐의점을 받고 있을 때에는 조사에 응하는 것이 본인의 하-, 방어권 행사 측면에서도 어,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김 여사 측은 일단은 어, 소환을 한다면 소환 조사에 응해서 본인이 어, 이야기를 할 것을 충분히 이제 주장을 하는 것을 변호인도 그렇고 김 여사도 물론 동의를 해서 그러한 전략을 세운 것으로 보이고요. 사실 이제 윤 전 대통령이 이러한 특검의 소환 조사에 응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김 여사 역시도 이러한 소환에 좀 불성실하게 응한다라든지 아니면 지연하고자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음. 네.
제가 보기에는 윤 전 대통령의 경우에는 어떠한 어, 정치적인 메시지를 내놓는 차원에서 본인이 불리할 것임을 알면서도 사실상 응하지 않는 전략을 택한 것으로 보이고요.
네.
다만 어, 김 여사 측은 본인이 어떠한 뭐 전직 대통령도 아니고 그리고 받고 있는 혐의가 대통령이 된 이후의 혐의뿐만 아니라 그 전의 혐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상세히 좀 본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싶어 할 것으로 보이고요.
음. 네.
다만 조금의 전략의 수정이 있어야 되는 부분은 일단 첫 소환 조사에서는 모든 혐의점, 세 가지 혐의점들에 대해서 다 어, 부인을 하는 전략을 취했거든요.
음.
다만 증거가 명확하고 증거가 일부 공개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이 일부 자백을 하고 가는 것도 열여섯 가지 혐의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것이 오히려 좀 유효한 전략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알겠습니다.